오늘도 일로 왔습니다. 토요일날 여기를 이제 하고, 토요일날 하고 이제 흙을 치우고, 이제 오늘은 이제 저 바닥을 잡고 이제 바닥을 원래 자르고 나서 바닥을 잡는데, 뭐 자른 사람들이 안 와서 그냥 바닥까지 다 아예 그냥 잡을 수 있으면 잡으면 되지 뭐. 이제 좀 파일이 있어서 좀 불편해서 그러지만 그냥 잡으면 돼요. 뭐 이것도 그냥 잡아서 이제 커팅 자리에 이제 한 표시를 내주고 다 이제 체크를 해서 표시를 하고 여기다 20전, 20전을 맞추면 되지. 20전을 가서 이제 20전을 맞춰서 커팅 자리에서 20전을 여기가 바닥에 바닥. 그래서 하여튼 그 저번에 이걸 갖다가 그 일을 많이 해놔서 뭐 황차하면서 거의 막 바닥을 거의 맞췄더라고. 거의 맞춰하고 오늘은 뭐 그냥 놀다시피 하면서 그냥 뭐 이렇게 그냥 살살 그냥 신선노름이나 하면서 그냥. 참. 지금 몇 시야? 지금 2시 돼 가는데 뭐 거의 끝나가네 이제. 이제 그래도 오늘 뭐 저기 하루 개기해야 되니까 그냥 살살. 참 이런 날도 있어야지. 하긴 뭐 맨날 쎄 빠지게 하고 그럼 밥도 뭐 11시 반도 안 돼서 가갖고 밥 먹고 <laughs> 여유 있으니까 뭐 그냥 밥도 일찌감치 가서 먹고 그냥 오니까 12시도 안 됐더라고. 그래서 그냥 유튜브나 보면서 그냥 잠도 안 오더라고. 잠도 안 와. 피곤하면 잠이라도 좀 자려고 그랬더니만 잠도 안 오더만. 아이, 저기 앞에 반장, 직영 반장인데, 오늘 이거만 하면 되니까 그냥 살살 하자 그랬지. 살살 그냥 해서 그냥, 뭐, 일도 깔끔하고 완벽하게 돼서 이렇게 다짐발도 잘 받고. 아싸리 이걸 갖다가 천공하기 전에 완전히 바닥을 0점을 잡아서, 아 근데 어차피 두 번 잡아야 되긴 한데 한번 잡아서 아니면 그냥 완전 로라로 한번 잡은 다음에 그냥 로라로 다 막 때려갖고 15톤 10톤 로라로 다 막 그냥 단단하게 0점을 잡아서 다진 다음에, 근데 거의 바닥을 잡은 것 같아. 보니까 이게 딱 긁으니까 거의 이게 거의 바닥이더라고. 이게 뭐 얼추 잡은 것 같기도 하고, 어차피 두 번 일하긴 해야 되는데 이제 처음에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지반이 단단하니까 좋겠지요. 지반이 단단하니까 이게 뭐 사실상 뭐 파일이 뭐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 모든 하중은 다 파일이 다 잡고 있지만, 또 밑에도 또 단단하면 2차적으로 또 한번 또 이게 땅이 또 잡아주면 더 튼튼하겠죠. 하기야 뭐 이렇게 해서. 근데 저게 이제 우측에 저게 보이는 게 이제 저게 이제 완성이 된 거지. 완성. 아니 완성 이제 완성 단계지. 이제 좀 더 해야지. 위로 좀 올라가야지 이제. 저 앞에 그 거더짜리 이렇게 놓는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층층층층 된 거, 저기가 이제 거더를 올려놓는 자리죠. 이제 거기. 이 옆에 있는 게 이게 쭉 이제 거더를 미리 만들어 놓고 이제 삐아나 아파트를 만들어 다 완공이 되면 이제 크레인으로 다 이제 들어서 이걸 들어서 저걸 이제 뭐 이쪽으로 어떻게 운반을 해갖고, 그다음에 뭐 크레인 뭐 한 두 대로다가, 이런 경우는 또 이게 막 차를 2차선, 여기가 4차선이잖아요. 이거를 어떻게 이걸 크레인 두 대가 이걸 완전히 다 또 막으면 안 될 거고, 이걸 틀려면 어떻게 이게 양쪽에서 딱 들고 차를 돌려서 할든가, 아니면은 뭐 완전히 막 들 때 뭐 막고, 또 너무 막으면 안 되죠. 통에 또 주면 되니까. 뭐 하여튼 뭐 무슨 방법이 있겠지 이게. 아니면 뭐 왼쪽으로 다 임시로 뭐 돌아가게 한다든가, 뭐 하여튼 뭐 몰라, 뭐 하여튼 뭐 전문가들이 우리들 머리로는 뭐 그 정도 일머리는 <laughs> 뭐 알 필요도 없지만, 뭐 하긴 우리가 하는 건 아니지만, 포크레인이 하는 건 아니지만, 또 어떻게든 하겠지 뭐. 참 하여튼 하여튼 이게 일이라는 게 참 그만큼 이게 일머리가 참 중요해요. 이게 일머리가. 아, 옛날에 진짜 일머리 몰랐을 때 옛날 그 생각해보면 참 일머리도 몰랐을 뿐만 아니라 일도 뭐 그렇게 열심히 한 것도 아니고 내가 참 어떻게 보면 좀 후회가 되는 것도 있고, 옛날 생각하면. 아까 그 생각이 나더라고. 내가 서울에 있었을 텐데 그때 당시에가 내가 한 한 다섯인가 여섯, 한 대여섯 정도 됐어요. 그때 내가 다 대여섯 정도 됐는데, 이제 군대 나오고 나서 장비를, 아니, 좀 쉬다가 이제 장비를 했는데, 다시 장비를 이제 군대 가기 전에 좀 하고, 나와서 이제, 나오고 나서는 내가 저기, 그러니까 군대 가기 전에는 이제 부기사를 탔었지. 근데 나오고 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, 아, 그냥 뭐 경력은 뭐, 올해는 안 됐지. 그러니까 뭐 한 1년? 이것저것 따지면 한 1년밖에 안 됐지. 왜냐면 실증적인 거는 한 1년에서 1년 좀 넘긴 한데, 1년 정도 했나, 1년 좀 넘나, 하여튼 1, 2년 수준밖에 안 되는데, 한 1년 정도 했다고 보면 하여튼, 그래서 뭐, 일머리라는 게, 그게, 그 당시에는 이제 그 도구, 이런 토목이 아니라 이제 도시 토목이었는데, 이제 좀 큰 현장에 있다가, 예, 어디 날릴 현장을 들어갔어요. 예, 뭐 이런 작은 건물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한 4, 5층짜리나 뭐, 한 5, 6층짜리 뭐 이런 거, 조그만 빌딩 같은 거. 흙막이 공사를 갔지, 흙막이 공사를. 흙막이 공사를 가서 거기서 한 4, 5일 정도 일했던 것 같아요. 그게 다 완전히 바닥까지 다 해서 저기 뭐냐. 처음에 딱 가서 이제 한 5, 6, 한 일주일 했다. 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정확하게는 참 며칠 했는데 하여튼 크기도 뭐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. 한 100평? 한 100평 정도 됐으려나? 뭐 100평 좀 넘을 수도 있고 한 200평인가? 하여튼 가쪽에는 이제 그 CIP라고 흙막이 할 때 양쪽에 그 저기 CIP를 갖다 쭉 둘러놓고 벽 쪽에는 이제 거기서 이제 지하는 한 깊이가 08로 그걸 다 그때 08이었는데 08로 다 바닥에서부터 이제 지하까지 다 떠먹고 나왔는데 좀 깊었어요. 깊이가 한 5m 넘어서 5m 정도 됐어. 5m. 이게 08이 5m는 못 떠먹지. 한 방에는 못 떠먹지. 그러니까 한 4m까지는 이빨 파먹고 이제 파면서 빔 걸고 이제 빔 걸고 이제 파면서 빔 걸고 나오는 거예요. 빔 걸고 가시다리랑 이렇게 해서 빔 걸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다 파고 나서 이제 바닥은 이제 뭐 작은 장비 같은 거 이제 내려가서 바닥을 정리하든가 아니면 뭐 그래야죠. 이제 뭐 공투라든가 그때는 민이 없었으니까 공투 내려가서 어차피 공투는 있긴 있어야 돼 바닥에. 그래서 정리하고 나중에 뭐 크레인으로 꺼내면 되고 뭐 공팔로는 못 꺼내죠. 그래서 내가 생각해도 그때 좀 많이 부족했지 내가. 그냥 뭐 일머리라도 해도 뭐 그냥 자세한 일머리는 잘 모르잖아요. 그냥 뭐 파서 어떻게 파서 이제 시키는 대로 하는 거지 뭐 정확하게는 뭐 잘 모르니까 대충은 알아도 정확하게는 모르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시키는 사람들한테 뭐랄까 이제 일을 갖다 이제 주도를 못 하는 거지. 장비가 이제 주도를 못 하고 시키는 거라도 잘하면 되는데 그것도 좀 서툴고 또 그 일 자체가 또 뭐 이렇게 쉬운 작업은 아니에요. 또 이게 빔 바닥을 파먹으면서 빔 다 걸고 나오면서 빔 거는 것도 이게 그 당시에 좀 빔 좀 걸려면은 좀 어느 정도 좀 뭐야 기술도 있어야 되고 우각 같은 우각 다 걸면서 나오고 뭐 나중에 좀 뭐야 중간에 버팀이라든가 이런 것도 걸어야 되고 이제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한 번에 또 못 파먹잖아. 그걸 갖다가 이제 한번 파먹고 걸고 나서 좀 또 뭐 좀 자리 낮춰 들어가서 좀 어느 정도 바닥 좀 긁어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해야겠지. 하여튼 뭐 그래서 아직도 기억이 나, 거기가. 큰 현장에 있다가 이제 또 자그마한 현장 가니까, 뭐야, 아침은 또 졸라 또 일찍 나오라 그러고 또 상차 있으니까, 상차 있으니까 상차도 하면서 빔도 걸고 뭐 하여튼 일이란 뭐 복합적인 일은 다 들어가 있어, 거기 안에가. 조그마지만. 하여튼 그래서 나오는데 아침은 일찍 나오라 그러고 또 점심에는 또 뭐 쉬지도 못하고 뭐 점심 때 또 차 오면 실어주라 그러고, 아, 그러니까 이게 좀 짜증이 나더라고. 아, 그 무슨 또 뭐, 아, 점심시간에 쉬어야지 뭐 또 뭐 점심 밥 먹고 뭐 바로 뭐 또 실어주고 뭐 아침 일찍 나와서 싣고 막 그냥 혼자 사니까. 아, 막 안 한다 그랬지 막. <laughs> 아, 점심에 쉬어야지 뭐 쉬는 시간도 없고 막 계속 뭐 일만 하고 막 그러냐고 내가 그러면서. 지금 생각해보면 좀 어떻게 보면 좀 철이 없을 수도 있고, 그냥 뭐 해주면 되지 뭐 그냥 며칠만 그냥 개기면 되니까. 괜히 그 저기 안 좋은 이미지만 며칠 하지만 또 뭐 잘해주면 또 거기서 뭐 마음에 들게 해주면 뭐 용돈이라도 얼마 줄 수도 있고 뭐 그런 건데, 또 뭐 그런 것도 아니고 뭐 그냥 일도 뭐 제대로 뭐 아주 잘하는 것도 아니면서 아, 이 막 힘든 일 막 안 한다고 <laughs> 점심시간에 상차 주라니까. 아, 그때 또 더워갖고 그냥 더운데 그냥 하기는 했어. 근데 막 그 차주한테 전화했나 보더라고. <laughs> 점심시간에 뭐 좀 시키려고 그러는데 안 한다고 했다고. <laughs> 그걸 또 차주한테 얘기해갖고, 아, 물론 그런 거 갖고 또 뭐 차주한테 얘기 하긴 그렇지만, 근데 그래갖고 거의 이제 끝날 때였어요. 이제 거의 다 팔고 이제 마지막 날이었어요. 마지막 날. 마지막 날이었는데, 이제 그날은 거의 이제 마무리 이제 거기 이제 마지막 이제 흙만 꺼내고 이제 빔이랑 좀 몇 개 걸어주고 뭐 자재나 내려주고 뭐 그러면 거의 끝나는 이제 마지막이었는데, 그때가 이제 다 파먹으니까 그 도로가 있고 이제 뭐 저기 그 차도 있고 거기 뭐 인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보통 돼 있잖아요. 근데 거의 인도를 넘어서 이제 막 장소가 협소하지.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덤프가 이제 거기 이제 차도 이제 그쪽으로 해서 바짝 붙어서 인도 쪽까지 올라와서 내가 온 인도로 올라왔었지. 근데 아휴, 하여튼 참 그때 생각하면 그때 또 이게 누가 이제 흙을 이제 마지막에 파먹고 있었는데 거기 그 이제 거의 끝난 날이니까 이제 제일 코너에 있는 거 이제 파먹으면서 이제 마무리를 짓는 건데, 이게 신경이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. 전선도 이제 좀 가까이 있고, 차도 바로 옆이니까 또 뭐 가끔씩 사람도 왔다 갔다 하고, 이제 덤프를 어떻게 대갖고 이제 상차를 하는데, 또 덤프 기사가 그걸 또 내려갖고 차에 있으면 괜찮은데 <laughs> 그 내리면서 이렇게 구경을 했나봐. 근데 구경을 했는데 그 위에 그 빔이 그 빔 위에 저기 그 파일 H빔 그 파일에 그 박은 걸 갖다가 그 위에다 이제 또 빔을 두 개인가 몇 개를 올려놔서 어떻게 해서 올려놨는데, 상차하니까 이게 그 원붐이 그게 이게 다 한 거야. 이게 깊이 이제 막 깊이 내려가니까 이게 원붐이 아니 거기가. 근데 살짝 다 타는데 그게 거기 또 빔 위에 또 올라가 있었어. 그 덤프 기사가 이렇게 뭐 파는 거 보려고. <laughs> 그래서 빔이 딱 떨어지면서 빔이 허벅지, 그러니까 무릎 위에 거기에 어떻게 탁 떨어지면서 살짝 맞아서, 근데 막 아이고 아파갖고 쩔뚝거리더라고. <laughs> 하, 그러면서 그거 뭐 왜 또 막 그거 아유 또 막 또 현장에서는 그 왜 또 막 그 건드려갖고 막 그래냈냐, 뭐 또 덤프 기사는 또 뭐라고 하기도 그렇고, 또 덤프 기사는 왜 그것도 거기 있어 하고 <laughs> 빔 떨어진 거 같고, 또 뭐 그 다음에 또 막 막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막 또 막 <laughs> 그 업자가 아이 뭐 이거 뭐 다쳐갖고 또 뭐 어쩌느니 막 그러면서 막 사람 다쳤다고 막 어쩌저쩌고 하면서 막 그러는데, 또 덤프가 이걸 대는데 덤프가 차를 대면서 앞을 갖다가 어떻게 짐을 실려고 이게 됐는데, 그 08 그 오물이라고 그러잖아요. 오물이 그 뒤에 뒷공문이 거기랑 이게 가까이 된 거야. 근데 나 또 정신이 뭐 전기줄도 있고 사람 왔다 갔다 하고 막 정신없고 또 막 그냥 그 또 덤프기사 또 다쳤지. 아, 또 그냥 신경 쓰이는데 또 그거 어떻게 해서 가까이 그걸 댔더라고. 근데 그거 갖다 어떻게 스윙하다 닿았어. 그 덤프 그 뭐야 조수석 문짝이 거기가 닿아갖고 찌그러먹어. <laughs> 문이 안 열려. <laughs> 아, 하여튼. 그러니까 그런 게 참 지금 보면 그게 노련함이거든. 그게 노련함. 이게 뭔가 이게 좀 오래 한 사람들은 아, 뭐가 위험하고 뭐가 이렇게 하고 그 위험 요소 같은 거를 다 신경을 써가면서 이렇게 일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, 일머리도 이런 게 쉬운 게 아니에요. 그런 게 다 경력인데, 나이도 젊고 나도 하여튼 그때 그래도 뭐 그냥 차주는 그 뭐 며칠만 하고 그냥 어차피 날릴 나간 거니까 어떻게든 그냥 일 끝나고 그때 거기서 어디로 갔나 모르겠네. 그래서 거기 현장 끝나고 막 그 다음에도 아주 굉장히 어려운 현장 또 들어가갖고 또 옛날 생각하면 고생 하여튼 뭐 옛날에 진짜 고생 직사게 쉬 하여튼 이게 또 하여튼 일도 어려운데다가 뭐 아는 거 있어. 아휴, 기술은 딸리고 또 나이도 어린다고 또 무시하지 또. 뭐 20대라고 뭐 20대 뭐 초중반, 초는 아니고 한 중반 정도 됐으니까 뭐. 현장에서 또 이제 또 일도 잘 모르면 또, 아니 근데 뭐 나이가 있는데 뭐 아무리 경력이 있어봐야 얼마 했겠냐고 뭐 해봐야. 그러니까 그 현장에서도 그러더라고. 아, 이러면서 아 지금 요 기사가 나이가 지금 몇 살 몇이냐고, 나이가 있는데 뭐 경력이 얼마나 있겠냐 뭐 그런 누가 그런 얘기까지 하더라고. 거기 그 사장이. 네, 사람이 아, 누가 경력이 이게 좀 딸린다 나보고. 그러니까 아이 이 기사 나이를 보라고, 나이가 지금 젊은데 뭐 글쎄 해봐야 뭐 몇 년이나 했겠냐 이거지. 그래서 에이, 진짜 옛날에 진짜 그 후에도 뭐 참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은데 하여튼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이게.